예, 안녕하세요. 건강채널 놀부티비의 놀부입니다. 어, 오늘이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이네요. 어, 어제 그 일 마치고 밤에 내려와서 형님하고 대청호에서는 음, 하루 해가지고는 고기를 잡기가 힘들어요.
예, 이
어, 제가 여기 대청호가 고향이라서 어, 삼십 년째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틀을 해야 돼, 이틀. 이틀을 해야 한두 마리 붕어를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틀 밤낚시를 하면 너무 힘들어서 어, 형님은 밤낚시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 저 친구도 좀 봐야 되고 낚시도 하고 싶고 고민입니다. 이따가 형님하고 좀 더 상의를 해보고, 형님 혼자서도 한다고 하니까 또 혼자서 하기는 그렇고, 그래서 오늘 하루 더 밤낚시를 해서 고기를 잡을지. 아, 오늘 하루 더 하면 고기를 잡아요. 어, 어제 좀 어저녁에 떡밥을 좀 줬고, 어, 지금 여섯 시 반이 넘은 시간인데, 에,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아, 대청호 밤낚시 일 일차 역시 예상대로 꽝! 반만 줬습니다. 참 여기 대청호에 오면 낚시도 낚시지만은 시원하고 이 새소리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뻐꾸기도 울고, 어, 들리시죠? 뻐꾸기 소리. 어. 뭐 지지배배 하는 그 소리도 들리고 굉장히 다양한 새소리가 들려요. 힐링이 되죠. 여기는 특히 아침에 여러 종류의 새가 이렇게 아름답게 노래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새소리 참, 음, 힐링되죠, 힐링. 뻐꾸기 소리가 제일 크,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어, 저기 형님은 열심히 떡밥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형님은 밤낚시를 한다고 그래요. 저도 하루 더 할까, 대전 내려온 김에 친한 고향 친구도 만나야 되는데 좀 고민이 되네요. 오늘 하면 고기를 한두 마리는 반드시 잡는데 대청 때문에 하루 가지고는 안 돼요. 이틀 해야 돼, 이틀. 그래야 붕어 한 마리 정도 낯짝 정도 볼까? 쉬운 낚시가 아니에요. 해보면. 밤낚시 이 일차. 아, 여기 대청호는 이틀 해야 붕어 한 마리 낯짝 볼까 말까요. 그래서 형님하고 어, 어제 하루만 하려고 했는데 꽝 쳐가지고 어, 오늘 다시 한번 이 일차까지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낚시터로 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화이팅해서 붕어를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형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형님하고 화이팅도 외쳤습니다. 경치가 멋있어요. 대청호 반길.
운전하면서 이런 걸 치면 어떻게 그래?
아, 대청호 밤낚시 그 이 일차. 아, 어제만 하고 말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우리 넷째 형이 지금 그 신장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우리 셋째 형님하고 막내인 제가 힘을 합쳐서 붕어를 좀 열심히 잡아서 그 넷째 형 <laughs> 그 붕어를 요리를 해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필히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밤낚시 일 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대청호에 예, 밤낚시 이 일차 오늘 일찍 도착해서 대청호에 여섯 시에 벌써 낚싯대를 펴고 어, 떡밥을 미끼를 달았습니다. 오늘 바람도 아주 선선히 불고 낮에는 더웠는데 시원해서 좋네요. 고기를 잡는 것뿐만 아니라 대청호 이게 시원한 맛에 경치도 좋고, 어, 요 앞에 경치가 얼마나 좋아요. 예. 새들도 많이 울고, 또 오랜만에 형님하고 어, 못 나눈 대화도 하고 삼겹살 소주 한 잔도 먹고, 아니 뭐 이거 캠핑이죠, 캠핑. 어, 이렇게 저 텐트도 이렇게 잘 때 갖고 왔고, 어, 텐트 보이죠?
아, 오늘 하여튼 형님하고 내기를 걸었습니다. 어, 많이 잡는 사람이 염소탕을 사기로. 그래서 열심히 해서 염소탕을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동생이니까 어, 제가 <laughs> 사야죠. 우리는 이기는 사람이 밥을 사는 겁니다. 룰이. 어. 자, 그럼 오늘 하여튼 열심히 해서 붕어 낯짝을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겠습니다. 이거 뻥치면 안 되는데. 아유, 지금 새벽 다섯 시가, 새벽 다섯 시가 된 시간에 이 일차 붕어 어, 드디어 첫수 했습니다. 붕어인가? 아, 붕어 맞네요. 아니, 아니, 어, 붕어 맞네. 어, 붕어 맞아요. 아, 첫수, 손맛. 야, 이거 얼마만이냐? 어. 뭐 그리 크진 않네요. 뭐 한 십팔 센티미터? 아이고, 손맛 봐야지, 손맛. 손맛. 참 귀한 붕어네, 귀한 붕어. 귀한 붕어. 아, 여러분, 붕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이죠? 어, 대청댐 붕어. 아, 조금만 해도 힘 좋아요. 아, 이틀 만에 잡은 <laughs> 첫수. 아, 이쁘네, 이뻐. 어. 붕어 끌어내 보니까 크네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응. 아, 참. 대청호 붕어 보기 어렵습니다. 어. 아주 손맛도 괜찮았어요. 아, 느낌이 좋습니다. 어. 새벽 다섯 시에 한수했는데, 음, 이 대청호 아침이 참 운치 있어요. 어, 들리시죠? 뻐꾸기 소리.
또 새소리, 각종 새소리. 어, 이 새소리 한번 가만히 음미해 보세요. 왜 때려? 왜 때려? 이러는 것 같아요. 잘 들어보세요. 왜 때려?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조새는 왜 씨부려? 왜 씨부려? <laughs> 이렇게 들리고. 새소리가 매우 다양하죠. 저 새소리는 또 다르게 울죠. 잘 들어보세요. 왜 씨부려? 왜 씨부려? 이러는 거야.
나오나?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잘 안 나와. 아, 대청호 민물 낚시.
딸치 새끼 딸.
어, 일박 이일 이틀 해가지고 밤낚시에서 붕어인 줄 알았더니 형님 이거 잉어라고 그러네.
잉어 새끼.
잉어야?
예, 맞잖아. 잉어 새끼잖아.
아, 그러네.
수염 났잖아.
야, 그래도 잉어 잡았네. 응? 예, 잉어 잡았어. 붕어가 아니고 잉어네. 잉어 새끼네. 응. 자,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요 잉어 새끼 너무 작아서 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 이 잉어 새끼가 너무 작아서 어, 방생하겠습니다. 손맛만 보고. 아유, 잘 사시게. 응. 어, 자태가 멋있어. 잘 사시게. 잘 가게. <laughs> 아, 방생했습니다.
삐꾸 이제 말.
예, 오늘 밤낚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